반갑습니다. 강마입니다. 이번 주 <coughs> 경마 끝나면 항상 그런 게 있잖아요. 좀 아쉽다. 이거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러기에는 좀 너무 잘해서 욕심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도 완전히 잘했죠. 마이티고를 보셨나요? 와, 너무 안 팔렸어요. 마이티고가. 요즘에 경마가 추세가 좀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 게 있거든요. 제가 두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 상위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 이후에 연령이 높은 마필들, 8세, 9세 막 이렇게, 옛날 같으면은 사실 이런 마필들이 입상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 나이가 많다고 버리면 안 됩니다. 분석을 끝까지 쥐어짜야 돼요. 마이티고도 이번에 안 팔렸던 이유가 나이 때문에 안 팔린 것 같아요. 특히 상위군에서는 나이는 당분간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 좋으면 가는 거죠. 네, 마이티고가 이번 경주에서 레이팅도 가장 높았어요, 사실. 레이팅이 오늘 1호 경마의 배당 마필들이 특징이 있었어요. 레이팅이 높은 마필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 마필들을 꼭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마이티고도 가장 레이팅이 높았고, 사실 중거리, 단거리에서의 마이티고는 상당히 셉니다. 스피드가 없는 말도 아니고, 그죠? 배당이 좋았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마지막 경주는 혼전도가 있었던 경주입니다. 네, 충분히 좀 해볼 만한 경주였고, 럭키붐이 들어와가지고 94배, 이것도 인기도가 2위, 3위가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3복승식, 복승식 다 그냥 싸그리 상한가가 났는데, 럭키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게 안 팔렸냐면요, 가장 레이팅이 높고 부중이 높았어요. 또 부중이 높았어요. 요즘에 추세가 또 부중에 민감한 마필들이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전제가 있어요. 준비가 잘 돼 있으면은 부중이 높아도 옵니다. 그러니까 그걸 정확하게 우리가 분석하고 포지션을 맞춰야 돼요. 럭키붐. 제가 부중이 높은 말 잘 추천 안 하거든요. 제 스타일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추천해드렸던 이유는 말이 이번 워낙 좋았고, 그리고 럭키붐은 말하자면 강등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서 부중이 높았어요. 말도 좋아졌고. 아무튼 기회였고, 70, 999를 맞춰드렸고, 아침 동자입니다. 이 마필도 지금 인기 5위가 6위 팔렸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팔리면서 고배당에 나왔는데, 아침 동자도 가장 부중이 높았어요. 또 이번 일요일 날의 특징입니다. 앞에 가는 말이었거든요. 충분히 13초 5플랫도 찍었고 처음에, 그리고 기본기 좋은 말입니다.
이 마필은 단순히 그냥 앞에 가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약간 덜 타도 강력하게 한 발을 쓰는 마필이기 때문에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았어요. 단지 최근에 좀 부진했고 부중이 높았다. 그래도 막 오잖아요. 자, 일요일 날은 전반적으로 희한하게 레이팅이 높고 부중이 높은 마필들이 배당을 터트렸던 경마일이었습니다. 다 쓸었죠. 다 쓸어 담았고 삼복승 그렇다 치고요. 어제는 마지막 경주에 31배, 이것도 역시 싹 3보까지 쓸어 담았고, 문제는 뭐 최대 승부처였고요. 조이라이트도 31배, 금성파워 25배, 이런 것들, 럭키선이 14배, 쌍으로 64배, 이런 배당이 작아 보이죠. 이게 또 아주 흥분됐죠. 저희 팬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금요일날 아마 이적중 나왔을 때는 아마 오금이 저렸으셨을 것 같아요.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출마표 보고 그냥 편성이나 감각적으로 딱 잡을 수 있는, 이게 감각이라는 것도 준비 안 된 사람들은 감각이 안 나옵니다. 어떻게 그 많은 거를 하나하나 분석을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만 한눈으로 쭉 보고 훑어보면서 승부처를 일단 초벌 잡는 과정인데, 저는 빨리 빨리 잡아요. 굉장히 빨리 잡습니다. 다른 사람들하고는 뭐 상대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직관적으로 잡거든요. 물론 그렇게만 잡고 나서 이제 또 분석을 합니다만은, 금요일 날에 제가 최대 메인으로 붙는다라고 이거는 선고지 해드린 경주잖아요. 딱 한 경주. 제대로 구구 터졌고 인기 5위 붙어오면서 서부이글 쌍대가리까지. 이거 완전 상한가 났어요. 삼복승식은 사실 저 적중은 제가 못했습니다. 667배는 4를 박제 같아가지고 보긴 했는데 실전에 그냥 귀찮아가지고 어차피 이거 세밀하게 베팅하기 어려워서 요거는 좀 아쉽더라고요. 요거는. 예. 요거까지 맞추신 분도 있었겠죠. 근데 좀 어려웠을 겁니다. 요거는. 요 조합은 좀 어려워요. 그 다음에 천지대장 A급 137배. 아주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조합이 됐습니다. 뭐 주력 조합 요거 1500 요거 적중이 됐어요. 요게 제가 봤거든요. 오늘 세게. 아, 이거는 좀 제대로 또 때려 드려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A급 제주 경주. 이거 뭐 요거는 배당이 별로 없죠. 요것도 25배짜리 A급, 이건 27배 최대 A급. 이제 이런 것들이 배당이 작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배당을 많이 맞추면 최대 A급 12배짜리는 심심풀이로 때린 건 아니고 정말 제대로 때렸는데 인기 1위에 붙여가지고 배당이 좀 작았지만 32배 이렇게 쭉 보시다시피 제가 이번 주에 정말 미쳤어요. 그냥. 네, 복승만 13개.
복승만 13개. 예, 제대로 맞춰드렸고, 그렇다고 해서 승부처 화력이 약했느냐, 그것도 아니었고요. 예, 솔직히 아쉬운 경주가 좀 몇 개 있어요, 머릿속에 감도는. 근데 하다 보면 현장 판단을 좀 실수하는 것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뭐 잊어버리고, 또 1월 2주차, 1주차를 완전히 지금 상한가를 만들어 내드렸기 때문에 뭐 검증이 끝났고, 팬 여러분들도 지금 뭐 너무 많이 지금 몰려와 주시거든요. 근데 뭐 한두 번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감은 안 갖습니다, 저는. 아무튼 최대한 찾아주시면 즐겁게 또 제 나름대로 피드백을 해서 또 투자해서 또 제가 직접 해야 될 일이 있지만 좀 시간을 분배해서 또 맡겨서 해야 될 일도 있잖아요. 뭐 콜센터라든가 분석도 제가 직접 해야 될 게 있고, 또 받아서 아웃소싱을 줘서 하면은 제가 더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럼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팬 여러분들이 사랑을 받는 만큼 저는 분석이 더 도톰해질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좀 찾아주십시오. 자, 아무튼 행복한 한 주였다고 생각하고요. 자, 다음 주 경마도 잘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강마였습니다.